안녕하세요. 쏘야핏 캡틴입니다. 오늘은 등운동 2탄 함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등운동 할 건데요. 헬스장 가시면 제일 먼저 하시는 게 뭔가요? Lat pulldown 당기는 운동인데 제가 있는 PT샵은 이렇게 한쪽씩 하는 운동입니다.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지만 등은 눈이 달려있지 않기 때문에 초고도의 집중력이 필요한 부위입니다. 등 운동하실 때 파트너랑 그래서 하시면 제일 좋고요. 등에 내가 근육의 움직임을 생각하시면서 하시는 게 좋아요. 그래서 지난 시간에 수건으로 당겼잖아요. 당길 때 호흡을 내쉰다. 어깨목이 짧아지지 않게 이거 lat pulldown 연습하신 거거든요. 마시면서 날개가 열리고 내쉬면서 팔꿈치를 내 몸으로 당긴다. 등 근육을 최대한 갖다 쓰시는 겁니다. 20개씩 5세트 한번 해볼게요. 마시고 마시고 이렇게 짧아지시면 안 돼요. 끌고 내려와서 마시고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이렇게 보이시죠? 등이 이렇게 짧아지시면 안 됩니다. 어깨목 항상 길어지게 등에 최대한 집중하시고 둘, 셋. 팔꿈치가 내 몸으로 끌어온다는 느낌이에요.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내릴 때는 콱 놓지 않게 천천히 일어나서, 그리고 세트 세트 중간 사이에는 항상 말씀드리지만 꼭 스트레칭이 중요합니다. 밴드 잡으시고 양손으로 팔을 뒤로 당겨줄 거예요. 10개 보세요. 하나, 얘를 당기면서 팔을 뒤로, 둘, 셋, 넷, 다섯. 앞으로 손 모양이 바뀌어요. 손 등으로 앞으로 당겼다가 둘, 셋, 넷. 얘도 똑같이 탱탱하게 당겨서 다섯, 앞으로 밀어주시는 거예요. 아셨죠? 이렇게 세트 세트 중간에 꼭 스트레칭 할 겁니다. 2세트 갈게요. 20개씩.
오늘은 lat pulldown day입니다. 셋. 등 운동 뭐 하기 힘들다, 잘 모르겠다 하시면 이 lat pulldown만 제대로 하셔도 등 운동은 70%는 거의 먹고 들어가시는 겁니다. 보세요. 팔로 당기는 거, 어깨로 당기는 거, 팔로 당기는 거. 네, 등의 움직임이 아니라 팔로 당기는 거예요. 이렇게 가시면 안 돼요. 등으로 당기셔야 돼요. 10개만 더 갈게요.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천천히 내려놓고. 등은 어때요? 등 운동은 힘 조절이나 집중이 안 되시면 어깨나 팔로 당길 수밖에 없어요. 그대로 당기세요. 뒤로 5번, 둘, 셋, 넷, 다섯. 다시 위로 잡아서 앞으로 하나 밀어내고 둘, 셋, 넷. 호흡 되게 중요해요. 다섯. 5세트 너무 힘들다 하시면 3세트만 하셔도 됩니다. 3세트만 아셨죠? 한 세트 더 갈게요. 중량 조절이 되게 중요해요. 중량. 하나, 둘, 셋, 넷. 옛날에는 진짜 중량을, 웨이트를 많이 하는 게 좋다고 생각했는데요. 지금은 중량보다 집중해서 내가 운동하는 부위의 근육으로 힘을 쓰고 있는지 그 포인트를 찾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그냥 무작정 온몸의 힘을 다해서 개수만 채우는 게 아니라 특히 등 운동은 중량을 낮게 해서 등 근육 전체로 운동을 하는지 느낌을 찾는 게 중요하고요. 계속 말씀드리지만 어깨목이 이렇게 짧아지지 않게 등에 고립된 상태에서 동작을 반복하셔야 됩니다. 두 개 더. 헬스장 갔는데 남자 트레이너가 내 몸에 손대는 거 터치하는 게 싫다 하시는 여자분들 요즘 되게 많으시잖아요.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웨이트 트레이닝 영상 계속 촬영해 드리니까 이거 보시면서 틀어놓으시고 들으시면서 이어폰 끼시고 하시면 됩니다. 여자들의 꼭 필요한 맞춤 웨이트 트레이닝 소개해 드리니까 이렇게 5세트 힘들다 하시면 3세트만 먼저 하시면서 중량 절대 중량 욕심 내지 마시고 개수는 20개씩 3세트 더 하고 싶다 4세트 아니면 5세트까지. 운동 종류를 많이 하실 필요도 없어요. 그 모든 고정관념을 깨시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등 운동은 어떻게 한다? 거울이 보이지 않기 때문에 느낌을 찾아서 집중해서 하는 게 가장 중요하다. 섹시백, 내 백이 가장 든든해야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3탄 기대해주세요. 바이바이.